음, 눈썹이.
음, 눈썹이. 어, 이제 들어가자, 눈썹이. 도망갈 데 없어. 아이고, 다행이네. 니 얼굴도 깨끗하네. 어, 어, 너희 누나 계속 기다리고 있다. 지금 또 캐티옷 잠자고 있어. 니 며칠째고. 어, 이제 이 정도 밖에 돌아다녔으면 밖에 구경 다 했다. 이거 맞지? 이제 들어가자. 아이고, 들어가자, 이놈아. 아, 이놈 자식. 이거 안다. 안 들어간다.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보네. 나 할아버지가 여기 엄청나게 튼튼하게 해놨어. 니 이제 절대 탈출 못해, 여기서. 어? 모기 문다, 모기 문다. 이놈아, 빨리 들어가자. 아, 저놈이, 저놈이 저 들어가면 갇힌다는 걸 아니까 저 밤만 들어가다가 말고 나오고 들어가다가 말고 나오고 미로도 안 들어가네 저. 아, 대단하다. 니, 니 이제 오, 내, 내 머리 위다. 와, 내가 이제 니 머리를 못 따라간다. 아, 와, 대박이다. 아, 오늘 할아버지 벌써 목이 엄청나게 물렸다 지금. 니하고 지금 나하고 어, 한 이십 분째다 지금 이십 분째. 하, 대박, 대박, 대박. 하, 나사는, 나사는 고정을 시켜가지고 일단 빠지지는 않을 거고. 하, 아, 대박이네. 어떻게 넣냐, 어떻게. 아, 안 들어가네. 절대 안 들어가네. 대박이야, 대박. 우와. 눈썹아, 누나 기다린다. 어. 누나 기다린다, 누나. 어. 누나 보러 가자. 어, 너희 누나 애라 쓰러진대. 니 때문에. 어, 니는 누나도 안 보고 싶나, 이놈아. 아이, 짝대기, 짝대기로 쑤셨는데도 꿈쩍도 안 하네. 아, 저는. 아, 아, 일단 니는 무조건 집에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고 난 뒤에 그 이후 상황은 그 이후에 생각을 하자. 하, 너무 오래, 이번에는 어, 너무 오래 밖에 있었다. 아, 밥집에 포획들 해놓고도 지금 며칠 만에 잡히는 거고. 저봐라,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거 봐라. 나갈 데 없나 싶어가지고. 어?
어. 눈썹이 나갈 데 없어, 눈썹이. 어? 어, 이제 집에 들어갑시다, 눈썹이. 할아버지가 맛있는 것도 주고 이제 잘해줄게. 어, 괜찮아. 어? 어. 이제 니 괴롭히는 애들도 없잖아. 어, 점남이가 니 괴롭히면 내 점남이 뭐라 할게. 어? 눈썹이 이제 그만 버티고 들어가자. 지금 이제 오십 분 다 돼간다. 추루 냄새 나지 그래. 어, 네가 좋아하는 추루야. 이제 들어가가지고 추, 고개 추루 먹고 우리 방에 들어가가지고 어, 집에서 거실에서 맛있는 거 간식 먹자 오늘. 어? 아이고 우리 착하다. 우리 눈썹이 착하네. 아이고 우리 눈썹이 착하다. 니 지금까지 가출한 거 나 아무 말도 안 할게. 어? 들어가자. 어? 너희 누나 이제 쓰러진다. 어? 누나 보러 가야지 이놈아. 어? 니는, 니는 가족에도 없나 이놈의 자식아. 아, 아, 나 얼마나 버티나. 와. 아, 일단 나는 이틀 또 버틸 수 있다 여기서. 이놈의 자식아. 아, 니 잡으려고 나도 얼마나 고생했는데. 아, 지금 몇 번째 실패고. 음, 할아버지 맛있는 거 없어. 어? 그냥 손에 하는 것도 없어. 할아버지 지금 눈썹이 영상 보고 있어. 어? 어? 아, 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문 좀 열어놨다. 아이 덥다. 에이 깨지리. 아유 다리도. 아, 다리가 이거 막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착하네. 아, 눈썹아, 한 시간 지났다. 어, 집에 가자 집에. 아, 저놈의 자식 내 없어도 들어가질 않네. 아, 꼬물이, 어, 꼬물이 마당에 있었나 보네. 나가는 거 보이더만. 그냥 깨동이도 안에 있네. 저 구석에 있나 보네. 밥집에 가다도, 야, 예, 끝이 아니네. 우와, 되네, 돼. 와, 찡하다. 아, 아닌, 아닌 걸 아니까 절대 안 들어가네. 어쩔 수 없다. 좀 더 지켜보자 안 했어. 아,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됐다. 아, 예, 대박이네. 대박이네, 대박. 눈썹이. 눈썹아, 이제 들어가자. 힘들다. 어? 할아버지는 이틀 또 버틸 수 있어. 네가 힘들잖아. 어?
어, 그렇게 버틸, 버틸 이유가 없잖아, 이놈의 자식아. 어? 들어가가지고 할아버지랑 맛있는 거 먹고 잘 살자. 어? 마당에 네 좋아하는 캣타워도 하나 만들고 있어. 어? 나가고 싶을 때는 그 캣타워 올라가가지고, 어, 거기서 밖에 구경하고 놀면 돼. 어, 할아버지가 그거 말고도 하나, 몇 개씩 더 만들 거야. 계속 만들어 갈 거야. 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착하다, 눈썹이. 눈썹이 이제 들어가자, 눈썹아. 아이고, 착하다, 눈썹이. 자난 익어서. 아휴, 저 안에 있는데. 이제 더 이상 빠져나갈 데도 없는데. 아, 안 들어가네. 지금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지났다. 아, 또, 더 이상 방법이 안 떠오르네, 이어서. 까딱만 실수해보면 바로 나갈 건데. 아, 까딱만 실수해도 바로 나갈 건데, 지금 완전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 지금. 음, 어쩔 수 없다. 와, 강제 진압을 해야 되겠다. 와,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한데. 조금만 실수해보면 나가보는데. 깨동이. 아, 깨동아. 아, 쉽지 않겠는데, 이거. 절대 쉽지 않겠는데. 니 도와줄 거 아니면 내려온나, 이놈아. 어? 아, 뜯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입구를 막고 밑에 판, 아, 밑에 판을 그때, 아, 깨뚱이, 깨뚱이 잡는다고 밑에 판 뜯어놨다. 이거. 그래서 밑에 뻥 뚫려 있는데, 와, 밑에 판까지 같이 막아야 되네. 와, 씨, 쉽지 않겠는데. 아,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아, 그래. 에휴. 아, 한 오 분만 더 생각해보고. 아, 아, 들어가자.
이쁘이 눈썹이 와서 눈썹이. 와, 이거 들고 온다고 대다. 자, 눈썹이 이제 나온나 이놈아. 아이고, 지, 지 집에 금방 올라가네 이놈의 자식. 아, 이쁘이 반응이 없다 이쁘이. 아, 일단 일단 내 나갈게. 나갈게. 네 안정을 좀 찾아라. 아, 어이더라 어이더라. 자, 깨둥이. 응? 그 눈썹이 형아가 어 입도 안 됐어. 그래, 네가 뭐라 그거. 아, 아, 나머지는 내일 정리하자. 아, 대라. 아, 대라. 아, 참치도 있다. 참치 이것도 빨리 먹보라. 음, 괜찮아 눈썹이. 에옹 괜찮아 눈썹이. 그래 에옹 이놈아. 어, 고생했어. 문희는 냄새 내 눈썹이 냄새 났으니까 또 올라가 확인해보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휴. 문희야 괜찮아 문희. 어, 문희도 괜찮아 문희. 너희 간식 먹자 간식. 어, 어 간식 준비할 테니까 간식 먹자 다들. 아, 이쁘, 이쁘이도 지금 캐티, 캐티에서 안 온다. 어, 그냥 문이 다가가는데도 지금 놀란다. 문이 다가가는데도 놀란다. 냄새가 다르니까 지금. 아, 이쁘이 바로 따라가네. 아, 간식 먹자. 간식 준비해야 되겠다. 아이고, 먹고 너희들 간식 주고 씻어야 되겠다. 아, 캐티의 눈썹이. 아, 깨뚱이도 캐티에 나왔고. 응. 니 진짜 오랜만에 나온 거대. 나한테 공격하지 말래. 어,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어, 니도 날씨 더운데 들어가고 싶지 않지? 어. 깨뚱이는 이제 다시 코가 좀 좋아지고 있어. 이제 닦아도 까맣게 안 묻으나. 형들하고 같이 놀아도 되겠다. 어. 아, 시끄러. 저, 저놈의 자식은 내 말할 때 끝나는 저, 저 습관 버려야 되는데.
아니, 목에 틀에 끈적끈적하네. 수박 먹어가지고. 수박 다 묻혔네. 어, 수박 너무 잘 익었지, 맞지? 아, 터져가지고 너희 먼저 줬어. 첫 수박이야, 그게. 익은 수박. 음. 아이고, 우리 애들 이제 오늘부터 못 나온다, 이가. 난리 나겠네. 밤에 잠도 안 자고. 그래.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야, 아프다. 그래, 물마. 아야, 이봐라. 아, 이놈의 자식. 분위기 좋다가도 갑자기. 니 안 되겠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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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들어가자. 아니, 이놈의 자식. 아니, 분위기 좋다가도 니 갑자기 왜 그래? 어? 어, 어쩔 수 없다. 니가 그런 거다. 어. 니, 음, 니는, 니는 안에 있어라, 안에 있어라. 니 나오지 마라. 아이고, 이놈의 자식. 안에 들어라. 안에 들어라. 나오지 마라, 니나.